안녕하세요. 백세라디오연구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속노화 시리즈의 첫 번째 시간인데요. 세계적인 노화 연구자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의 책 노화의 종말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
노화의 종말? 제목부터 너무 강렬한데요. 정말로 노화를 끝낼 수 있다는 뜻일까요?
네. 제목만 보면 좀 과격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. 사실 이 책은 우리가 노화를 늦추는 구체적인 방법을 과학적으로 알려주는 책이에요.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는 하버드 의대에서 이십 년 넘게 노화를 연구해온 과학자예요. 그는 이 책에서 노화는 질병과 마찬가지로 치료할 수 있는 대상이라고 주장합니다.
보통은 나이 드는 걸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싱클레어 교수는 노화를 늦추는 스위치가 우리 몸 안에 있다고 이야기해요.
맞아요. 그는 우리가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세포의 회복 메커니즘을 찾아냈고 그걸 활성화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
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세포의 정보 손실이에요. 우리가 나이 들면서 세포가 제 기능을 못하는 이유는 마치 잘 복사되지 않은 파일처럼 유전 정보가 손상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.
이걸 싱클레어 교수는 세포시계라고 표현해요. 세포의 시계가 제대로 작동하면 몸이 젊게 유지되지만 시계가 망가지면 세포가 점점 노화된다는 거죠.
그럼 이 시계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, 싱클레어 교수는 우리 몸 안에 있는 시르투인이라는 유전자 그룹이 열쇠라고 말해요. 이 유전자는 세포 손상을 복구하고 에너지를 관리하는데 제대로 켜주면 세포가 활력을 되찾습니다.
근데 이 스위치를 켜는 방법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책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. 첫 번째는 과식을 피하고 공복 시간을 늘리는 것이에요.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간헐적 단식이죠.
맞아요. 하루 세 끼를 꼭 먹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고 배가 고플 때만 먹는 습관을 들이면 세포가 스스로 정리하고 회복할 시간을 갖게 됩니다. 너무 과식하면 세포가 계속 성장 모드로만 일해서 노화가 빨라진다고 해요.
두 번째는 몸을 움직이는 것, 특히 심박수를 높이는 운동이에요. 걷기, 가벼운 조깅, 근력 운동을 일주일에 삼에서 네 번 하는 것만으로도 시르투인 유전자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.
세 번째는 적절한 스트레스 주기입니다. 여기서 말하는 스트레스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아니라 몸에 조금 도전적인 자극을 주는 걸 의미해요. 예를 들어 찬물 샤워, 고강도 운동, 짧은 단식 같은 거죠.
몸이 어, 이거 좀 힘든데 라고 느낄 때 회복 메커니즘이 켜지면서 세포가 젊어집니다.
여기까지 들으면 아, 이거 되게 거창한 과학 얘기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. 사실 이 책이 주는 메시지는 굉장히 단순해요.
맞아요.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고 몸을 조금 힘들게 하라. 이거죠. 근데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.
예를 들어 오늘 저녁은 배부르지 않게 먹는다든지 내일부터는 하루 이십 분이라도 걸어본다든지 아침에 찬물로 얼굴만이라도 씻어본다든지요.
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내 몸을 편하게만 해주면 안 되겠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. 너무 편한 환경에서만 살면 세포가 회복할 기회를 잃는 거죠.
맞아요. 그리고 책에서는 비타민 비쓰리 계열 영양소를 높이는 방법도 이야기하는데 이건 조금 더 전문적인 부분이라서 이 부분은 생략하도록 할게요.
오늘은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의 노화의 종말을 통해 노화의 원리와 늦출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
여러분은 오늘 들은 이야기 중 어떤 걸 먼저 실천해보고 싶으세요?
다음 시간에도 건강 수명을 늘리고 끝까지 내 몸을 자유롭게 쓰는 방법에 관한 책을 소개할 예정이니 꼭 들어주세요.
백세라디오 연구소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천천히 그리고 건강하게 나이 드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